중국발 황사의 영향으로 미세먼지 경보와 황사경보가 잇따라 발령됐습니다. 울산공단은 비상이 걸렸습니다. 울주군 의원 보궐선거가 남구청장 재선거에 비해 적은 관심을 받고 있어 후보들이 선거운동에 상당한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울주군의 한 도로에서 트레일러에 싣고 있던 대형 철판이 떨어져 차량을 덮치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울주군의 한 아스콘 공장 인근 주민들이 건강 이상을 호소하며 건강 영향조사를 해달라는 청원서를 환경부에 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3월 29일 뉴스데스크 울산입니다.
오늘 중국발 황사의 영향으로 울산공단도 뿌연 먼지로 뒤덮였습니다.
일부 대기업은 외부 작업을 중지했으며 정밀 작업을 해야 하는 공장은 미세먼지와 황사 제거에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김문희 기자입니다.
오늘 오전 울산 함월루에서 내려다본 울산 시가지. 원래는 울산공단이 훤히 보이지만 공장도 태화강도 모두 뿌연 먼지에 잠겼습니다. 울산은 오전 8시에 미세먼지 경보가 내려진 이후 황사경보까지 잇따라 발령됐습니다. 매우 나쁨 수준의 5배가 넘는 미세먼지가 확산되자 마스크를 쓴 시민들은 불안감을 호소합니다.
많이 심해요. 평소보다, 그러니까 저번 주보다 진짜 많이 심한 것 같아요. 뿌옇더라고요, 되게 많이.
공단은 비상이 걸렸습니다. 현대중공업은 근로자의 건강과 선박 품질을 고려해 도장 등 야외 작업을 취소했습니다. 현대자동차는 미세먼지가 품질에 치명적인 영향을 미치는 도장 공장의 경우 2중, 3중으로 미세먼지를 차단하는 데 어려움을 겪었고 SK와 S-오일 등 석유화학 기업들은 다행히 미세먼지로 인한 피해는 아직 없습니다. 그러나 이번 미세먼지와 황사가 다음 달 1일까지 계속될 것으로 예보돼 기업들은 공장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예의주시하고 있습니다.
중국에서 황사와 같이 일부 이동을 했고요. 국내에서 발생한 지금 초미세먼지가 지금 복합적으로 작용했는데 지금 대기가 정체 중이니까 그게 외부로 빠져나가지 못하고.
2010년 이후 11년 만에 최악의 봄 황사와 미세먼지에 산업단지도 조업에 차질을 빚었습니다. MBC 뉴스 김문희입니다.
이번 4.7 재보궐선거는 남구청장뿐만 아니라 울주군 의원 한 명을 새로 뽑는 보궐선거도 열립니다. 남구청장 선거에 비해 상대적으로 관심이 적어서 후보들이 선거운동에 어려움을 겪고 있지만 선거 결과가 내년 지방선거에 미치는 영향은 상당합니다. 유희정 기자입니다.
울주군 범서읍과 청량읍이 포함된 울주군 나선거구는 전임 고 박정옥 의원이 별세하면서 보궐선거를 치르게 됐습니다. 이번 선거는 더불어민주당과 국민의힘의 맞대결 구도인데 시민들의 관심이 남구청장 재선거에 쏠리다 보니 유권자들의 눈길을 끌기 쉽지 않습니다. 발품을 팔아도 유권자들에게 공약은 물론 이름 알리기도 버겁습니다. 그럼에도 더불어민주당이나 국민의힘 모두 이 선거구의 결과를 이번 재보궐선거 승패의 가늠자로 보고 있습니다. 울주군 나선거구는 유권자가 7만 2천여 명, 울주군 전체 유권자 수의 40% 가까이를 차지하는 대형 선거구로 내년 대선과 지방선거를 앞두고 울주군 지역의 표심을 미리 확인할 수 있는 기회이기 때문입니다. 특히 더불어민주당은 지난 총선에서 이 선거구에서만 승리했기 때문에 이번 보궐선거에서도 꼭 이겨야 하지만 쉽지는 않은 상황입니다. 때문에 더불어민주당 김기락 후보는 2차 긴급국민지원금 지원을 대표 공약으로 내세워 총력전을 펼치고 있습니다.
민주당 출신 단체장과 울주군 의회 6명의 더불어민주당 의원들과 함께 범서 청량 수건 사업들 성실히 완수하겠습니다.
반면 국민의힘은 이 선거구에서만 이기면 내년 지방선거에서 절대 유리할 것으로 보고 무료 건강검진과 어린이집, 경로당 지원 등 맞춤형 공약으로 표심을 파고들고 있습니다.
주민들의 삶의 질을 향상시키는 정치, 정쟁이 아닌 주민들을 위한 생활정치, 이번만큼은 선거혁명을 통해 새로운 표심을 보여달라는 부탁을 드립니다.
더불어민주당 김기락 후보는 청량읍 체육회장을, 국민의힘 박기홍 후보는 범서읍 체육회장을 맡아와서 두 체육회장 출신의 자존심을 건 대결도 이번 선거의 또 다른 볼거리입니다. MBC 뉴스 유희정입니다.
오늘 울산에서는 코로나 확진자가 3명 발생해 누적 확진자는 1,143명이 됐습니다. 중구에 사는 50대는 어제 목욕탕과 관련해 확진 판정을 받은 1138번과 접촉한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북구에 사는 40대와 동구에 사는 60대에 대해서는 정확한 발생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울산시는 확진자의 동선과 접촉자를 파악하는 등 역학조사를 벌이고 있습니다. 울주군의 한 도로에서 트레일러에 싣고 있던 대형 철판이 떨어져 그대로 차량을 덮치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차량은 형태를 알아볼 수 없을 정도로 처참히 부서졌지만 다행히 운전자는 큰 화를 면했습니다. 정인곤 기자입니다.
울산 울주군의 한 도로, 승용차 한 대가 굽은 도로로 접어드는 순간 갑자기 튕겨져 나갑니다. 반대편에서 빠른 속도로 달려오던 트레일러에서 거대한 철판이 떨어져 승용차를 덮친 겁니다. 수십 미터를 미끄러져 내려온 철판은 도로 옆 가로수는 물론 전봇대까지 두동강 냈습니다.
그 뒤에 짐이 실려있는 철판이 무게를 이기지 못하고 끈이 풀려버린 만에 떨어져 나가버렸어요. 5초만 더 빨리 갔으면 저는 이제 죽었다고 봐야지.
떨어진 철판에 처참히 구겨져 버린 차량. 여성 운전자는 천만다행으로 목숨을 건졌습니다. 운전석에 끼인 이 여성을 구하기 위해 119 구조대가 안간힘을 씁니다. 사고가 벌어진 이곳은 내리막의 좁은 구불길로 평소에도 사고 위험 지역이어서 주의가 필요한 구간이었습니다. 사고 직후에도 비슷한 트레일러들이 철판을 싣고 아슬아슬하게 지나가기도 합니다. 사고가 난 도로의 안전속도는 시속 30km. 트레일러가 달리던 도로에는 속도를 줄이라는 붉은색 요철도 설치돼 있었습니다. 하지만 산 위쪽에서 내려오던 트레일러는 속도를 줄이지 못한 채 굽은 길을 돌았고 원심력 때문에 실려있던 철판이 쏟아져 내린 것으로 추정됩니다. 구사일생으로 구조된 승용차 운전자는 큰 외상은 없지만 큰 정신적 충격에 병원에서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경찰은 적재물 추락 방지 의무를 지키지 않은 60대 트레일러 운전자를 곧 불러 조사하기로 했습니다. MBC 뉴스 정인곤입니다.
울주군 삼동면 아스콘 공장 인근 주민과 초등학생들이 건강 이상을 호소하며 조사를 해달라는 청원서를 환경부에 냈습니다. 아이들이 코피를 쏟거나 아토피 증상, 호흡기 질환 등을 앓고 있다고 하는데 공장 측은 조사에 협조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용주 기자입니다.
유치원생 포함 60여 명의 학생들이 다니는 울주군 삼동초등학교. 마을 주민들이 자체적으로 조사한 이곳 아이들의 건강 상태를 보면 코피를 쏟거나 아토피, 호흡기 질환 등 질병을 앓는 아이가 절반에 달합니다. 주민 민원이 잇따르면서 울주군에서는 학교 옥상에 이렇게 무인 악취 포집기를 설치했습니다. 학부모들은 이 같은 증상의 원인으로 학교에서 600m 정도 떨어져 있는 아스콘 공장을 의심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속이 안 좋고 뭐 역한 냄새가 났다, 이제 이런 호소들을 했었죠. 그래서 그럼 이거는 아스콘 공장에서 나오는 유해 물질하고 관련이 있겠다. 그래서.
인근 마을에서도 비슷한 피해를 입었다는 사연이 잇따르면서 주민들이 직접 나섰습니다. 아스콘 공장 가동에서 나오는 물질이 주민 건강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환경부에서 건강 영향조사를 해달라며 청원서를 제출한 겁니다. 청원서에 이름을 올린 사람은 공장 주변 삼동면 마을 세 곳 주민과 초등학교 학생, 유치원생 등 129명입니다.
일단은 이제 역학조사를 해야만이 이 이제 뭐 공해 물질 발진을 하든지 안 하는지 우리가 확인을 또 해봐야 되는 거고.
이에 대해 아스콘 공장 측은 현재 국내에서 대기오염물질 발생량이 가장 적은 공정으로 운영하고 있다며 환경부 조사에 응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저희 회사가 각종 뭐 설명을 해도 신뢰를 안 하는데, 그렇다면은 공익성이 있고 객관성이 있는 데서 검사를 해서 그 유해 여부를 시시비비를 한번 명확하게 가리는 것.
환경부 환경보건심의위원회는 공장 원료와 환경오염도 측정 자료, 의료 소견서 등을 검토해 90일 이내로 청원 수용 여부를 결정합니다. MBC 뉴스 이용주입니다.
큐브뉴스입니다. 울산에서 영국발 코로나19 변이 바이러스 감염 사례가 14건 추가로 확인됐습니다. 울산시는 질병관리청에 변이 바이러스 유전자 검사를 의뢰한 결과 북구 히어로스파 관련 감염에서 7건, 부산 장례식장발 감염에서 5건 등 모두 14건이 영국발 변이 바이러스에 의한 감염으로 확인됐다고 밝혔습니다. 이로써 울산에서는 확진자 1,143명 중 30명이 변이 바이러스 감염자로 파악됐습니다. 현대자동차가 부품 수급 문제로 생산 차질을 빚고 있습니다. 전기차 전용 플랫폼에서 생산되는 아이오닉5는 부품 계열사인 현대모비스에서 생산되는 구동모터 설비 문제로 다음 달 생산 계획을 절반 이상 줄였습니다. 현대자동차 울산 1공장에서 생산되는 코나 역시 차량 전방 카메라에 사용되는 이미지 센서 반도체가 부족해 생산 차질을 빚고 있습니다. 현대자동차는 부품 수급에 문제가 있어 다음 달 휴업을 해야 하는 상황이라며 휴업 기간은 노조와 협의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남구 선거방송 토론위원회가 주최하는 남구청장 재선거 후보자 토론회가 4월 1일 밤 10시 30분 울산 MBC 공개홀에서 생방송으로 진행됩니다. 더불어민주당 김석겸 후보와 국민의힘 서동욱, 진보당 김진석 후보가 참여하는 이번 토론회의 주제는 야음 근린공원의 공공임대주택 개발과 울산 공공의료원 유치 방안, 코로나로 인한 지역경제 활성화 방안 등입니다. 토론회는 울산 MBC를 통해 생방송되며 토론회를 시청하지 못한 유권자들은 중앙선거방송토론위원회 홈페이지 다시 보기를 이용해 시청할 수 있습니다. 울산시가 내년 대선을 앞두고 지역 대선 공약 과제 발굴에 나섭니다. 울산시는 행정부 시장을 단장으로 추진단을 구성하고 성장동력 확보를 위한 신규 사업, 울산 주도의 초광역 협력 사업, 지역 수건 사업 등을 위주로 대선 공약 과제를 개발합니다. 울산시는 오는 6월까지 대선 공약 과제 내용을 확정하고 주요 정당과 후보자들에게 제공해 공약으로 채택할 수 있게 건의할 계획입니다.
울산지법 형사 3단독 김용희 부장판사는 취업을 미끼로 1억 원 상당을 가로챈 60대 A씨에게 징역 1년 2개월을 선고했습니다. A씨는 2018년 10월 대기업 협력업체에 근무하면서 알게 된 B씨에게 아들을 입사시켜주겠다며 3천만 원을 받아 챙기는 등 두 명에게 1억 원을 가로챈 혐의로 기소됐습니다. 민주노총 공공연대 노조는 오늘 울산시청 프레스센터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CCTV 관제요원의 정규직 전환 협의 중 채용 취소 통보는 부당해고라고 비판했습니다. 이들은 정규직 전환 협의를 하고 있는 남구청 CCTV 관제요원 노조 대표자를 고혈압과 당뇨 등 주의 결과가 나온 건강검진 결과를 이유로 해고한 것은 노조 탄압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이에 대해 해당 용역업체는 24시간 교대 근무를 하는 관제요원 특성상 건강검진 결과는 채용 취소 사유가 된다며 문제가 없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4.7 재보궐선거의 선거운동 기간이 시작되면서 선거운동으로 인한 소음 피해 민원이 잇따르고 있습니다. 선거관리위원회와 지자체 등에는 토익시험 고사장 인근에서 벌어진 선거운동으로 피해를 봤다거나 지나치게 큰 소음으로 고통받고 있다는 민원이 접수되고 있습니다. 공직선거법상 확성기를 이용한 선거운동은 이용 시간에만 제한이 있을 뿐 확성기의 출력에 대한 규정은 없습니다.
울산시가 화물차 수소충전소 구축 사업을 위해 수소 관련 기업들과 업무 협약을 체결합니다. 울산시는 내년 2월까지 남구 상계동에 화물차 수소충전소를 새로 설치하는 사업을 추진하고 있으며 오늘은 수소 관련 기업들과 지역의 수소 물류 시스템 기반을 만들기 위한 사업을 추진하는 내용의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울산시는 지난 1월 국토교통부의 수소 물류 시스템 구축 시범사업 공모에 선정돼 수소충전소 설치 사업에 국비 40억 원을 지원받게 됐습니다.